주님 공현 대축일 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성소국 강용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1장 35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눈여겨보며 말하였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무엇을 찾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번역하면 스승님이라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니 그들과 함께가 예수님께서 묵으시는 곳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묵었다. 때는 오후 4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하고 말하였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이다. 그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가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는 케파라고 불릴 것이다. 케파는 베드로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참 예수님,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등학교 시절 어디에 어울려도 늘 쾌활하게 지냈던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 곁에는 늘 많은 아이들이 몰렸고 언제나 분위기를 주도하는 모습을 보며 저 또한 함께 잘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이 컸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내성적이었던 저는 이런 생각을 그저 마음에만 품고 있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와서 저에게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저는 그 순간 세상을 다 가진 것 마냥 기뻤습니다. 비록 짧고 간단한 표현이었지만 무언가 먼저 표현할 수 없는 저에게 말을 걸어준 모습에 고마웠던 마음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오늘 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을 따라갔던 두 제자들의 마음 역시 예수님과 조금이라도 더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요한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라고 고백하는 순간 두 제자의 마음은 바로 예수님을 향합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며 오로지 각자의 마음이 움직여 그분을 따라갑니다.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곧바로 아시고 그들에게 무엇을 찾느냐고 물어보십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얼마나 기뻤는지 짐작해 보게 됩니다. 처음 본 예수님을 제자들은 스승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 어디에 묵고 계시는지 질문하게 됩니다. 이미 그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에게 마음이 쏠려 무언가에 홀리듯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의 물음에 한없이 기뻐 스승님이라고 고백하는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의 신앙생활 안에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한없이 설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말하지 않아도 자신의 마음을 헤아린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거기에 자신의 마음이 지금 나를 헤아려주는 그 사람을 향해 있다면 더욱이 금상첨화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 자신도 누군가로 하여금 깊이 고마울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로부터 기쁨과 감사를 느끼려면 오늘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에 우리는 머물러야 합니다. 자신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이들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고 그들이 와서 볼 수 있도록 내어놓는 모습. 우리가 감사와 고마움을 받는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각자를 통해 예수님을 알고 싶어하는 이들은 우리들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이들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감사와 고마움을 느낄 수 있도록 모든 이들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고 와서 볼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우리 자신이 또 다른 예수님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와서 보아라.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성소국 강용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강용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